2024년 트로트 음악계는 독창적이고 매력적인 여성 가수들로 더욱 풍부해졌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음악적 재능을 넘어 그들의 외모, 카리스마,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으로 청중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특별한 가수들을 소개하며 그들이 가진 우아함과 매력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유진, 전통과 현대의 조화. 첫 번째로 소개할 가수는 오유진입니다. 그녀는 한국적인 아름다움과 현대적 세련미를 완벽하게 결합한 독보적인 존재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매력은 그저 아름다운 외모에 그치지 않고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독특한 감각을 지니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그녀는 찬란한 별처럼 빛나며 관객들은 그녀의 미소에 매료됩니다. 성형외과 의사들조차 그녀의 자연스러운 이목구비에 감탄하며 오유진은 트로트 음악계의 진정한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매력은 그 끝이 보이지 않을 만큼 깊습니다. 응원, 자신감의 아이콘. 두 번째 주인공은 응원입니다. 그녀는 자신감 넘치는 매력으로 많은 이들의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과거 턱수술을 솔직하게 고백한 그녀는 진정한 아름다움의 정의를 보여줍니다. 응원의 세련된 외모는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는 관객들을 매료시키는 데 충분합니다. 응원은 또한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친근한 모습을 보여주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독보적인 매력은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고 그녀의 음악과 함께 더 많은 팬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김소연, 청순미의 대명사. 세 번째로 소개할 가수는 김소연입니다. 그녀는 청순미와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으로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성형에 의존하지 않고도 걸굴 천재라는 칭호를 얻은 김소연은 그 따뜻한 눈빛과 자연스러운 미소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녀의 존재는 마치 고요한 강물처럼 차분하면서도 깊은 감정 표현을 보여줍니다. 김소연의 음악은 그녀의 따뜻한 감성을 전달하며 팬들은 그녀의 음악을 통해 위안을 받습니다. 정술, 외적인 아름다움과 진정한 가창력. 네 번째 가수는 정술입니다. 성형 없이도 완성된 그녀의 자연미는 트로트계의 공한 여신으로 불리게 했습니다. 정술의 또렷한 이목구비와 부드러운 얼굴선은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그녀의 목소리는 감미로움을 더해줍니다.
정술은 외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뛰어난 가창력으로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진정한 감정을 담고 있으며 이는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고리를 형성합니다. 강혜연, 밝고 생기 넘치는 에너지. 다섯 번째로 소개할 가수는 강혜연입니다. 그녀의 밝고 생기 넘치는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트로 다람쥐라는 귀여운 별명을 가진 그녀는 언제나 에너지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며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는 관객들을 매료시킵니다. 강혜연의 건강하고 밝은 이미지는 그 자체로도 큰 매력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경쾌하고 신나는 리듬으로 많은 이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배연, 황금 비율의 미. 여섯 번째 주인공은 배연입니다. 그녀는 큰 눈과 또렷한 코로 대표되는 고급스러운 외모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성형외과 의사들로부터 황금 비율에 가까운 얼굴로 극찬받고 있는 배연은 무대 위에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빛납니다. 그녀의 존재감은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함께 더욱 강력해집니다. 배연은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매력을 발휘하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트로트 음악계의 현재와 미래. 2024년의 트로트 음악계는 이러한 여성 가수들 덕분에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이들은 아름다움과 재능을 겸비한 진정한 스타들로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이들의 무대와 음악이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을 기대하며 여러분도 이들의 매력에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전문가들의 분석, 미와 사회적 맥락. 트로트 가수들의 아름다움과 매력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현대 사회에서 아름다움의 기준이 급격히 변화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전통적인 미적 기준이 아닌 대상과 자기 표현이 중요한 가치로 떠오르면서 트로트 가수들의 매력을 재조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트로트 음악의 인기 상승은 대중문화에 미치는 영향이 크며 이는 젊은 세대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분석합니다. 전문가들은 트로트 가수들의 성공이 음악 산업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사회적 인식 변화에 기여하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성형수술과 개인의 선택. 일부 전문가들은 트로트 가수들이 성형수술을 통해 외모를 개선한 사례가 많아지고 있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이러한 변화가 단순히 개인의 선택을 넘어 사회적 압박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우려를 표합니다. 사회적 기준에 부합하기 위해 많은 이들이 외모에 신경 쓰고 이는 그들의 심리적 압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기 표현의 중요성. 많은 국제 분석가들은 자기 표현이 개인의 정체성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논의합니다. 트로트 가수들이 무대에서 그들의 개성을 드러내는 것이 팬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간다고 강조합니다. 이는 그들의 음악에 대한 사랑과 신뢰를 더욱 강화하는 요소가 됩니다. 미디어의 역할. 미디어가 트로트 가수들의 이미지를 어떻게 형성하는지에 대한 연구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미디어가 제공하는 이미지가 대중의 기대와 선호를 어떻게 형성하는지를 분석하며 이는 결국 산업 전반에 영향을 미친다고 경고합니다. 미디어의 역할이 점점 더 중요해짐에 따라 트로트 가수들은 그들의 이미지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대중과 소통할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문화적 배경과 글로벌 인식. 한국의 트로트 음악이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 감각을 결합하면서 세계적으로 어떻게 인식되고 있는지를 연구하는 전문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문화적 배경이 이러한 음악 장르의 매력을 더한다고 주장합니다. 한국의 전통 음악이 현대적 요소와 결합된 트로트 음악은 다양한 국가에서 사랑받고 있으며 이는 한국의 문화적 다양성을 더욱 확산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결론, 지속 가능한 매력. 이와 같은 다양한 의견들은 트로트 가수들에 대한 인식이 단순한 미적 평가를 넘어서는 복잡한 사회적, 문화적 맥락에서 이루어져야 함을 시사합니다. 아름다움과 재능을 겸비한 여성 가수들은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이며 이들의 음악과 무대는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트로트의 세계는 언제나 매혹적이고 놀라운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들이 만들어낼 새로운 음악과 퍼포먼스에 대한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으며 우리는 이들의 멋진 여정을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